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하는 것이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네. 저희 오늘은 쪽파를 이렇게 소금물에 살짝 데쳐가지고는 찬물에 헹궈서 이렇게 쫙 물기를 뺀 다음에 쪽파 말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갖고는 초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네. 지금 여기 제가 물을 올려놨어요. 네. 물을 올렸는데 여기다가 이제 물이 끓으면 소금을 살짝 넣고 요걸 데쳐가지고 이제 말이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영상 찍을 줄 몰라갖고 우리 카메라 아저씨 오기 전에 해서 아까 끓인 육개장이에요. 아까는 이만한 들통에 끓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덜었어요. 이제 저녁에 데워서 먹으려고. 그래서 제가 좀 더 노력을 해가지고 혼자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좀 배워야 되겠어요. 그래갖고는 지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고기를 삶아서 찢어가지고 이제 그 국물에다가 넣고 다른 야채 뭐 저는 오늘 토란대는 안 넣었어요. 토란대는 없어서 안 넣고 그냥 고사리랑 숙주나물이랑 대파를 좀 많이 넣었어요. 저는 오늘 대파를 많이 넣으면은 단맛이 나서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 건더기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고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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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요. 삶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마늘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에다가 그 된장을 조금 풀어갖고는 하시면은 아무래도 맛이 더 좋죠. 그래서 오늘 그거 하고요. 이거는 지금 이제 제가 쪽파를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부터 먼저 이렇게 넣어야 돼요. 머리 부분부터. 요게 좀 어느 정도 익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네. 우리가 쪽파 겉절이도 해먹고 이렇게 금방 무쳐서도 먹으니까 쪽파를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끝부분을 갖다가 저녁에 잠깐 먹으려고 많이 안 했어요. 그냥 한 끼 똑딱 먹으려고. 쪽파치고는 좀 이게 좀 굵은 편인가요? 네. 아무튼 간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저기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대가리 요쪽에 머리 부분 이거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쪽파를 데칠 때는 여기 뿌리 부분 쉽게 여기 부분을 먼저 이렇게 놓고 하면 될 거예요.
살짝 이렇게 데쳤어요. 네, 이제 찬물에다가 살짝 이제 헹궈가지고 꽉 짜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쪽파를 무지 좋아해요. 쪽파를 이제 얼렁이래 젓갈로 그렇게 무쳐서 먹어도 맛있고, 쪽파 김치도 맛있고, 또 김장할 때 쪽파를 이렇게 송송송 썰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무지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물기를 쫙 짜줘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쫙 훑듯이, 이렇게 꽉 짜갖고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한 번 더 물기가 좀 있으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클린 타월로 이렇게 해서 물기가 없어야 되거든요. 물기가 너무 많이 있으면은 먹으면서 물이 줄줄줄 나오면 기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물기를 이렇게 꼭꼭 이렇게 닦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요거랑 요거는 이제 파프리카 그래가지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다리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그냥 파만 좀 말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먹는 사람이 기분도 좋고 또 우리가 또 새로운 걸 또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파말이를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갖고 여기 사이에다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하면 잘 돌아가거든요. <laughs> 저도 하다 보니까 <laughs> 늘더라고요.
저의 시청자분이 저보고 아주 또순이라 그래요. 또순이 소리는 참 좋더라고요. 또순이 소리 듣는 자체가 아무나한테 또순이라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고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갑자기 뭐 집에 손님이 온다든가 또 이제 아유, 오늘은 또 뭐 좀 분위기 있게 좀 이렇게 저녁에 주말이고 해서 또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 제가 하는 걸 한번 따라 해보세요. 아, 그거 참 괜찮다. 뭐 많이 들어가지, 비용도 많이 안 들어가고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돌려가지고 여기 사이에다 이렇게 끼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뱅 돌려주세요. 그러면 안 빠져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가위로 내가 좀 굵게 썰어가지고 몇 개만 하고 말라 그랬는데, 아이고 이놈의 욕심이 끝이 없어요. <laughs> 저는 한번 삘이 꽂혔다 그러면은 해야 돼요. 그게 여자로서 이런 성격을 가지면 좀 안 좋은 면도 있는데, 어차피 사람은 내가 해서 내가 먹는 건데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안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내 손을 이렇게 조금만 더 움직이면은 아주 이렇게 주말 저녁에 건사한 저녁 밥상이면서도 또 우리가 이제 뭐 소주를 한 잔을 할 수도 있고 또 맥주도 한 잔 할 수 있고 식사하면서 이제 가족들끼리 어손도손 이제 얘기도 하고 그렇게 지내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뺑 돌려가지고 여기를 사이에다 이렇게 끼워갖고 뺑 돌려주세요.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이제 끄트머리가 이렇게 될 때는 여기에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래서 뭐든지 자꾸 음식을 하다 보면 늘더라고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나는 뭐 음식에 자신이 없어 이러지 말고요. 한번 저질러 보세요. 그러면은 불가능은 없어요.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뭐든지 그러니까 아까 조금 더 저기 저거 조금 썰어서 해야 되겠다. <laughs> 아이고, 우리 카메라 아저씨 빨리 하라네. <laughs> 걱정 마세요. 금방 할게요. <laughs> 퇴근해가지고 찍어주는 것도 예사일이 아니야. 잠깐만요. 이렇게 남겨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앞으로 이제 한 3개만 더 쌀게요. 이렇게 요거는 또 오렌지 색깔, 그러니까 집에 있길래 아, 요렇게 좀 활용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아, 이 쪽파가 <clears throat> 싱싱하더라고요. 저는 시장에 가서 뭐 덤으로 더 주는 것도 싫어요. 그냥 싱싱해서 버릴 거 없는 거 그런 게 아주 좋거든요. 진짜 하나도 그 뿌리밖에 나간 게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뺑 돌려갖고 사이에다 이렇게 끼우면은 아주 예쁘고 좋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만 더 쌀게요. 예, 하나만 더 쌀게요. <clears throat> 뚱땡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laughs> 뚱땡이 하나 만들어 볼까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뭐 그냥 파고다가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좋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는 하는 거는 다 돌아갔는데요. 그냥 마지막에 남은 거 못난이를 하나 더 싸야 되겠어요. 쪽파 있으니까. 아껴야, 요거 다 남은 거 또 어떻게 하겠어요. 요거를 갖다가 <clears throat> 요거는 이렇게 해서 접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치는 거죠. 네. 아주 깔끔하게 아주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못난이는 어디다 놓냐? 못난이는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못난이는 여기로 가면 돼. 네, 이렇게 해서, 네. <laughs> 아우, 너무 예쁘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요.
반찬 좀 썰고 있어요. 가고 있고. 네, 저는 오늘 이제 육개장을 좀 끓이려고, 이제 육개장을 사실은 제가 소고기를 산 게 아니라 아는 지인분이 아주 좋은 고기를 어저께 갖다 줬어요. 이제 끓여서 같이 먹자고, 나눠 먹자고. 근데 사실은 저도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음식을 하기 좋은 사람도 때에 따라서는 손을 그냥 놓고 싶을 때가 많아요. 저도 아직까지 몸이 완전히 정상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래도 어떻게 해요. 핏물 빼가지고 이제 오늘 육개장을 낮에 끓였는데, 그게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제가 숙주가 필요해서 마트에, 그러니까 하나를 사러 갔다가 마트에 가서 몇 개를 산 거예요. 마트가 그렇더라고요. 그거만 달랑 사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휙 둘러봤더니 아우, 쪽파가 너무 싱싱한 게 한 요 정도 되는데 얼른 샀죠. 싱싱한데. 그래가지고는 아, 오늘 저녁에는 육개장을 끓이고 요거를 이제 쪽파 이거 맛살게 말이를 해가지고 저 초장에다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환상적이겠죠. 그냥 쪽파도 맛있는데 쪽파가 생각보다가 저 뿌리 부분이 달짝지근해요. 여러분들도 해 드셔봤을 거예요. 그리고 싱글들이나 이렇게 혼자 사는 그 총각이나 아가씨분들은 안 해본 사람들은 제 거 한번 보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사랑받을 거예요. 정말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그 색깔이 너무 조화롭잖아요. 노란색, 빨간색, 또 이제 나중에 좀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오렌지 색깔을 제가 조금 썰어서 이렇게 같이 세팅을 했는데, 저렇게 해서 먹으면 뭐 다른 반찬이 필요하겠어요? 육개장이니까. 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네, 뭐든지 저도 이제 영상 찍을 줄도 모르고 그랬는데 오늘 이제 뭐 몇 컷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좀 늘겠죠 뭐. 아유, 우리 카메라 아저씨한테 혼났어요. 그분이 왜 되지도 않은 거 올렸다고. 공부를 자꾸 해야 돼요, 뭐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맛있게 해서 드시고 힘내세요. 저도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